안녕하세요, 남쌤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트와이스의 날바라바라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 고고싱!
말고 나를 바라봐줘 honey.
때밀고 때밀고 가져오고 가져오고 때밀고 때밀고 V V V V 때밀고 때밀고 돌리고 돌리고 때밀고 때밀고 옆으로 돌려서 포즈.
궁금해서 그래. 말고 나를 바라봐줘 honey.
때밀고 때밀고 가져오고 가져오고 때밀고 때밀고 V V V V 때밀고 때밀고 돌리고 돌리고 때밀고 때밀고 옆으로 돌려서 포즈.
궁금해서 그래. 말고 나를 바라봐줘 honey.
때밀고 때밀고 가져오고 가져오고 때밀고 때밀고 V V V V 때밀고 때밀고 돌리고 돌리고 때밀고 때밀고 옆으로 돌려서 포즈.
궁금해서 그래. 말고 나를 바라봐줘 honey.
때밀고 때밀고 가져오고 가져오고 때밀고 때밀고 V V V V 때밀고 때밀고 돌리고 돌리고 때밀고 때밀고 옆으로 돌려서 포즈.
궁금해서 그래. 말고 나를 바라봐줘 honey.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눈을 바라봐, 눈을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날 바라바라봐. 궁금해서 그래.